현대차가 아이오닉 나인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기아 이브이나인과 비교해 배터리와 옵션은 더 좋고 가격은 더 낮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현대차는 삼 일 아이오닉 나인 사전 계약을 시작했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현대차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아이오닉 나인 가격은 세제 혜택 반영 기준 칠 인승 익스클루시브 육천칠백십오만 원, 프레스티지 칠천삼백십오만 원, 캘리그래피 칠천칠백구십이만 원, 육 인승 익스클루시브 육천구백삼만 원, 프레스티지 칠천사백육십사만 원, 캘리그래피 칠천구백사십일만 원입니다. 아이오닉 나인 형제 모델인 기아 이브이나인과 비교해 전체적으로 저렴합니다. 엔트리 트림 가격은 무려 육백이십이만 원 싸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성능이나 옵션은 아이오닉 나인이 더 좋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에는 백십 점 삼 킬로와트아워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배터리 완충 시 최대 오백삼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데요. 전 트림에서 주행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인증됐습니다. 참고로 이브이나인 배터리 용량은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아워, 최대 주행거리는 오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전기모터 출력도 아이오닉 나인이 앞서네요. 아이오닉 나인 후륜구동은 최고 출력 이백십팔 마력, 사륜구동 총 출력은 최대 삼백십오 마력입니다. 특히 아이오닉 나인 사륜구동은 이백이십육 마력인 항속형과 삼백십오 마력인 성능형으로 세분화됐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dual motion active air flap, curved 디스플레이, 인조 가죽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현대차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등이 기본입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은 천연 가죽 시트, 일 열 relaxation comfort 시트와 이 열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조절식 스티어링 휠, 메모리 시트 등 이브이나인 최상위 트림과 유사한 구성입니다. 캘리그래피는 전용 디자인과 함께 나파 가죽 시트 등 이브이나인에는 없는 고급 사양을 탑재했습니다. 차체 크기도 아이오닉 나인이 이브이나인보다 소폭 큽니다. 아이오닉 나인 가격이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나왔는데요. 이브이나인의 변화가 없다면 아이오닉 나인으로 많은 고객이 몰릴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